골프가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천만 대 이상 판매된 전설적인 모델, 골프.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미래를 향한 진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milestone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골프는 항상 시대의 흐름을 반영해왔습니다. 소형차 시장에서 스포티함과 실용성을 모두 담은 모델로 독보적인 입지를 유지해온 골프는 이번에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디자인, 향상된 퍼포먼스, 그리고 디지털화된 실내 공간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골프는 변화와 진보라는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골프는 기존보다 더 날렵하고 세련된 이미지로 진화했습니다. 전면부는 얇아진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슬림한 그릴 디자인이 인상적이며 한층 더 정제된 느낌을 줍니다. 폭스바겐 엠블럼은 중심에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으며 하단 범퍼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스포티한 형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측면 라인은 골프 특유의 균형 잡힌 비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캐릭터 라인을 더욱 날카롭게 강조해 역동적인 느낌을 살렸습니다. 휠은 기본 십칠 인치부터 십구 인치까지 선택 가능하며 휠 디자인도 한층 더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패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특히 R라인 trim에서는 더욱 스포티한 에어로 kit이 적용되어 퍼포먼스 모델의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후면부는 수평형 엘이디 tail lamp가 tailgate 양쪽 끝을 감싸고 있으며 폭스바겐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되었습니다. Tailgate 중앙에는 골프 로고가 새겨져 있으며 하단 범퍼는 디퓨저 형태로 마감되어 스포티함을 강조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골프는 디지털 시대에 걸맞은 변화가 이뤄졌습니다. 운전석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기본 탑재되었고 센터 fascia에는 십이 점 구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전반적인 사용자 경험이 향상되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새로운 엠아이비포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작동하며 반응 속도와 유아이가 크게 개선되어 훨씬 직관적이고 빠른 조작이 가능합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인테리어는 모든 기능이 쉽게 접근 가능하도록 배치되어 있으며 음성 명령 시스템도 한층 더 진보했습니다. Hello 폭스바겐 이라고 말하면 내비게이션, 공조기, 미디어 등 다양한 기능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애플 CarPlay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지원되며 오티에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가능해 지속적인 기능 개선이 가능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도가 낮고 상위 trim에는 전동 조절 및 메모리 기능, 열선, 통풍까지 적용됩니다. 뒷좌석은 소형 해치백치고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성인 두 명이 탑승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삼백팔십일 리터로 이 열 폴딩 시 약 천이백삼십칠 리터까지 확장할 수 있어 활용성도 뛰어납니다. 이천이십육 골프의 핵심은 powertrain에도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이번 모델의 가솔린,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엠에이치이브이 등